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구촌만물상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회수가 이만 회가 넘어가고 이제 팔천을 향한 어떤, 어떤 컨텐츠 하나로 찍은 동영상은 히트를 쳐가지고 이 개월 만에 팔천 회를 넘어가는 게 팔천 회를 바라보고 있는 동영상이 있어요. 뭐 물론 몇십, 몇십 개 뭐 조회수도 있고요. 근데 제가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봄맞이 텃밭 수확을, 그 텃밭 작물의 수확을 했습니다. 뭐 작물이라고 하니까 거창해 보이는데 뭐 소소한 것들이죠. 그래서 일단 그 저희 텃밭에서 자라고 있던 거의 삼십여 가지의 그 수확물을 조금씩 해서 예, 뭐 마무리하고, 오늘 이제 비트 수확, 이제 비트 언박싱 동영상을 찍은 뒤로 그 비트를 정말로 맛있게 먹었어요. 쪄도 먹고 뭐 갈아도 먹고 뭐 김치도 담아 먹고, 그리고서 제가 비트를 한 이십여 알을 수경재배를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시킬 때부터 위에 꼭지 많이 짜, 잘라버리지 말고 보내주세요 했는데 그대로 보내주셔가지고 수경재배를 하니까 무럭무럭 자라서 그동안 수경재배하면서 조금 조금 필요한 그 야채에 뭐 장식을 한다든가 뭐 양념에 좀 넣는다든가 색깔을 낸다든가 요럴 때 자주 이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제 양이 대단합니다. 그래서 뭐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 빨리빨리 진행이 돼야지 그 느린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또 제가 다른 사람 유튜브를 봐도 그 굉장히 느리고 뭐, 뭐 그냥 잡음이 많고 그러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경험 삼아서 아, 그렇구나라는 걸 깨달아서 일단은 이렇게 보실래요? 요만큼 잘라놨습니다. 그래서 요쪽은 이미 수확한 거, 예, 수경재배로 수확한 거 지금 이렇게 잘라놨잖아요. 요만큼 잘라놨고, 예, 그 다음에 이쪽은 예, 이제 수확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일부러 시간을 좀 벌기 위해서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반을 잘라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안 자른 거는 이렇게 풍성해요. 이제 이거를 더 수확할 것이고, 또 얘들을 이렇게 예, 지금 수확을 많이 했잖아요. 많이 잘랐잖아요. 금방 자라요. 한 일주일이면 또 풍성해집니다. 그래서 비트 하나를 수경재배하면은 얼마나 많은 유익을 주는지 몰라요. 겨울철에 야채값 얼마나 비싸요. 그리고 이 새순이 건강에 굉장히 좋잖아요.
근데 이렇게 많이 수확물을 내주고 있어요. 근데 그동안 잘라 먹은 것도 여러 번에 걸쳐서 잘라 먹었고, 오늘은 전체적인 수확입니다. 그래서 요 잘라서 이렇게 담아 놨고, 예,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은 이제 수확할 것입니다. 이제 한두 개만, 이거 전체 다 수확하는 거 보여드릴 수는 없고 한두 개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수확해 볼게요. 수확 별거 없어요. 이렇게 뚝뚝 잘라서 먹으면 됩니다. 이거 하나를 잘 기르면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수확물이. 이거 지금 몇 번 잘라 먹은 건데 또 이렇게 자르잖아요. 네. 그래, 이렇게 자르고 나면 금방 또 자라가지고 또 수, 또 식재료를 제공, 제공해주고. 그래서 이 동영상 편수, 뭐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동영상 편수 뭐 늘려서 구독자 늘리고 조회수 늘리는 게 목적이지만, 아, 우선 이런 거는 그런 목적이라기보다는 그냥 하찮게 비트 시켜서 비트 막 알 요리 해 먹고 끝내버리면 되는데, 그러지 말고 조금만 신경 쓰면 이렇게 수경재배해서 이 새순을 마음껏 여러 번에 걸쳐서 예, 수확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이 비트뿐이 아니에요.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당근도요. 해다가 저기 사다가 이제 당근 먹고 위에 좀 잘라서, 위에 조금 덜 먹고 위에 쪽 잘라서 이렇게 수경재배 하면은요, 새순 얼마든지 이렇게 제공해주고, 그 여러분들 그 혹시 우엉, 저는 우엉을 자주 사다가 식재료로 쓰는데 우엉 조림을 자주 해 먹어요. 근데 우엉도 새순이요. 그 우엉 뿌리에서 위에 조금 잘라서 이렇게 수경재배 하면은 우엉도 새잎을 많이 줍니다. 그리고 무도 그렇고요. 근데 무는 요 비트 이런 것만큼 많은 양을 내주지는 않아요. 근데 당근하고 비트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이 내줘요. 그리고 우엉은 이렇게 수경재배 해가지고 잘라서 먹고, 어, 어느 정도 뿌리가 생기면은 화분에 심으면 우엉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새순 실컷 먹고 뭐 밭에서 자란 것만큼 길게는 아니어도 그 화초 기르는 재미, 또 텃밭 작물 기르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제 베란다에 우엉이 몇 개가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아이도 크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우엉을 먹고 위에 잘라서 순을 내서 먹고 또 그걸로 또 심어서 우엉을 수확하나? 안 믿어지시죠? 그런데 사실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잘라요. 이렇게 자르고 이래 놔두면 조금 아까 자르기 전만큼 자라는데 일주일이면 자랍니다. 그래서 그냥 물 놔두고 그냥 스프레이 몇 번 해주고 그러면 돼요. 관리 쉬워요. 자, 얘는 이렇게 이발시켰고요.
자, 이 아이 한번 해볼게요. 이 아이는 이제 밑에 병이 적, 컵이죠. 컵이니까 적은데 잎사귀는 이렇게 이쁘게 자랐어요. 어느, 이거 화초로 길러도 어느 화초 못지 않잖아요. 그래서 꼭 뭐 비트 순을 수확해서 식재료로 쓰고 그런 것보다도 이거 보세요. 색감이나 잎 조직이나 이런 게 어느 화초 못지않게 이뻐요. 저는 이제 많이 되고 여러 포트 있고 하니까 계속 이렇게 잘라서 식재료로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를 이렇게 다 이쪽, 이쪽 아이들까지 다 잘라서 어, 뭐 비트 순 무침도 해보고 김치도 좀 담아보고 그럴 요량이에요. 그래서 네. 이렇게 그냥 싹둑싹둑 큰 잎 위주로, 나온 지 오래된 잎 위주로 이렇게 자르고, 그래 놔두면은 또 한 일주일 있다가 또 잘라 먹고, 중간에 뭐 한두 잎 뭐 접시 세팅을 한다든가 요럴 때 또 갖다가 이쁜 하, 뭐 흰색 접시나 요런 데다가 예, 잎사귀 요렇게 두 개 해서 위에다가 음식 담고 정말 이쁘죠. 이제 명, 설 명절 때 제가 이걸로 무하고 물김치를 담았어요. 근데 저희 애들이 와서 색깔 보고 색깔이 너무 이뻐서 놀라고, 또 이제 애들 가는데 싸서 줬더니 예, 며느, 며느리 될 아이가 문자가 왔어요. 김치 너무너무 잘 익어가지고 맛있다고, 너무너무 색깔이 이쁘다고, 고맙다고. <laughs> 그래서 이 비트가 들어가면 무로 김치, 물김치 담아놓은 것보다 훨씬 더 맛있고 이쁘더라고요. 예, 얘도 이발 끝났습니다. 요래 놔두면 또 한 일주일이면 쑥쑥 자라오죠. 자, 이렇게 해서 다 마무리했습니다. 이발하니까 시원하죠? 뭐 잎사귀 몇 개씩 남겨놓고 다 잘랐습니다. 자른 양은 이렇게 많고요. <laughs> 김치 담고 무침하고 <laughs> 몇 잎사귀 남겨놨다가 음식 세팅할 때, 접시 세팅할 때 쓰고, 예, 또 한 일주일 기다리면 이 아이들이 또 수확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. 예, 도대체 이 아이들은 생명이 언제 다 할까요? 예, 끝까지 한번 길러보겠습니다. 지금 아까 여섯 번째가 일곱 번째 잘랐다고 그랬잖아요. 네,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른 예, 텃밭 작물이나 화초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
정말 이쁘죠, 색깔? 그런데 이게 색깔만 이쁩니까? 이 진한 보랏빛인지 진짜 인디핑크인지 뭐 이게 진핑크인지 이게 전부 다 안토시아닌 성분이잖아요. 네, 그래서 섬유질 정말 야채 중에서 진짜 최고로 많고, 안토시아닌 뭐 색채 자체가 말해주고 얼마나 싱싱하고 맛있는지 몰라요. 근데 이 아이가 좀 향이 좀 진해서 이 향을 뭐 즐기시지 않는 분들은 요게 이제 식재료로 썼을 때 조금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, 저는 뭐 독특한 향을 워낙 좋아해서 아주 저희 집에서는 최고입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